자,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 두 종목 언급드리도록 하겠고요. 일단 종목 추천드리기 전에 저 유튜브를 통해서 매일같이 일월부터 해가지고 현재까지 이렇게 엑셀 파일로 제가 작성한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내용들 여러분들 다 보실 수가 있고요. 저 유튜브 제목이나 아래 상세 페이지 참고해 주시면 연결이 되는 링크가 있으니까요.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일월부터 유월 달까지 최고 누적 수익 기준 만 오천 퍼센트 가까이 이어가고 있고요. 승률 구십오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내용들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바로 추천 들어갑니다. 이번 추천 들어갈 종목 첫 번째 포스코 강판입니다. 어, 포스코 강판이 조금 예사롭지 않은 흐름을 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사월달 이후부터 보시는 것처럼 전형적인 좀 매집 패턴을 이었던 사월 전후로 주가 횡보세 이어갔고요. 이때 형성했었던 이제 저항 구간 돌파 마감을 해주면서 우상향 사십오 각도 전환되었습니다. 이 흐름이 이제 지속되나 했는데 뭐 지속되지 못했고요. 어, 뭐 어느 정도 올라온 감도 있었기 때문에 팔만 사천 원 부근에서 팔만 오천대 돌파 마감하지 못하고 밀렸고요. 어, 전반적인 이제 삼 산 형태를 좀 기록하면서 이십이 평까지 밀고 내려갔는데, 이걸 보통 이제 밀고 내려가게 되면 추세를 조금 더 하방으로 당기고 또 바닥 찍고 좀 시간이 지나서 이제 슈팅이 나왔어야 됐는데, 예, 근데 뭐 현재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돌파 마감까지 성공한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런 만큼 뭔가 예사롭지 않다라는 부분이고, 단기적인 N자 곡선도 기록하고 있는 만큼 긍정적인 접근이 용이해 보입니다. 육만 구천육백 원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요. 최소 목표 삼 퍼센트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추천은 엔텔스입니다. 자, 엔텔스고요. 엔텔스 어제까지만 해도 이렇다 할 만한 뭐 거래나 어, 뭐 추가적인 포지션을 취하지 않았던 종목이었습니다. 이십오일 전 거래일에 이제 어느 정도 좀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결과론적으로 종가가 음봉 마감되었고요. 뭐 상승폭을 모두 반납한 채 이평 밀집배열 저항 구간 돌파하지 못하는 흐름을 이어왔습니다. 다소 답보 상태였지만 그래도 최근은 그나마 예, 양구름대 상단에 주가 위치에 낮고 또 이평 라인도 예, 어느 정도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회복이 좀 됐는데, 오늘 대형 급등이 나오게 되면서 기존 저항 모두 돌파 마감하는, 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매물대도 돌파 마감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어, 신추세의 가능성 굉장히 높게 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천이십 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요. 최소 목표 삼 퍼센트 잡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추천으로 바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